벤츠 21톤 후측 윙 바디 구매 문의 010-8230-3388 신바람 트럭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벤츠 21톤 후측 윙 바디 판매 합니다. 연식 23년 3월 주행거리 23만km 마력 476 옵션 오토 리타더 미러캠 4채널 불바 냉장고 길이 별표 높이 별표 폭 10m 20별 250별 244 판매자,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구매문의 1533-5932 판매 금액, 문의. 최선을 다하는 업무장입니다. 편하게 연락주세요. 판매자 연락처 010-8230-3388. 벤츠 21톤 후축 윙바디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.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. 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.